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김대현 프로 스윙 코치 최현 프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제가 장타를 칠 수 있는 어, 두 가지의 노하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어, 비법이라든지 연습 방법이라든지 어, 오늘 많은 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꼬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팔로만 간다면 스윙에 꼬임이 별로 없어서 뭐 회전력이라든지 어, 끌고 내려오는 스피드가 줄어들기 때문에 헤드 스피드를 낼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 꼬임을 많이 주시려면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왼쪽 어깨 활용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제가 어떻게 하는지 프로님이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습 도구를 하나 놓고 대현이가 왼, 왼쪽 어깨가 여기 닿을 때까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오케이.
거의 대부분 백스윙을 하실 때 스윙을 팔로만 이렇게 그립이랑 손으로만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항상 연습을 할 때 waggle을 연습을 한 번씩 하고 샷을 하거든요. 그 waggle을 할 때 왼쪽 어깨를 낮게 쭉 밀어주는 연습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간다면 솔직히 팔은 많이 높게 갈 필요는 없고요. 몸에 꼬임 동작만 많이 있으면 top에서 다운스윙 내릴 때 충분한 스피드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프로님 생각은 어떠신지?
나, 저도 동일합니다. 네, 왼쪽 어깨가 여기까지. 그리고 하나 더 팁 준다면 왼쪽 어깨만 온다 해서 꼭 회전이 많이 되는 게 아니니까요. 제가 여기를 대면 이제 대현이가 백스윙 하실 때 여기까지 닿을 때까지, 예, 여기 하나 스틱을 가지고 트레이닝 훈련을 하시면 어깨 회전이 많이 되면서 거리가 많이 늘 겁니다. 오케이, 한번 해보자. 오케이, 여기까지 닿을 때까지. 오케이, 스윙. 다시. 오케이. 이런 방식이에요.
네. 이게 말씀드리는 게 팔로만 간다면 이렇게 스틱에 절대 안 대이실 거예요. 항상 백스윙을 하실 때 생각하셔야 될 게 왼쪽 어깨를 낮게 쭉 밀어준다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체중 이동에 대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분들이 많은데, 체중 이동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하시면 어, 밸런스도 많이 무너지고 힘의 전달력도 떨어지고 스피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거리에 손실이 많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체중 이동을 할 때는 프로님 어떻게 하는 게 좋죠?
저도 똑같은 라임 스틱을 가지고 뒤에서 이제 서서 여기서 네, 안으로 들어오게. 안, 안, 안 밀려, 스웨이가 없이. 회전, 스윙. 네, 다시 한번. 오케이.
체중 이동을 하실 때는 옆으로 무너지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체중 이동을 하실 때는 백스윙 올릴 때 왼무릎이 앞으로 가야 되고 오른쪽 다리가 뒤로 가라는 말씀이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반대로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가면서 왼쪽 무릎이 뒤꿈치 쪽으로 힘을 전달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축이 안 무너지고 어, 최대한 낼 수 있는 스피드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셋업을 했을 때 여기 골반뼈를 보시면 여기서 옆으로 가는 게 아니고 뒤로 오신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이 김대현 프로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다시 전체적으로. 오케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
네.
오케이. 여기. 오케이.
네, 제가 오늘 프로님이랑 두 가지의 연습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백스윙, 테이크백 왼쪽 어깨 움직임, 어, 체중 이동의 무릎 움직임을 잘 활용하시면 뭐 스피드도 많이 낼 수 있고, 장타는 스피드가 나야 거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동작을 신경 써서 어, 시청자분들께서 연습을 하시고 필드에서 샷 해보시면 어, 조금이나마 거리를 더 낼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레슨을 굉장히 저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부분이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고 좋은 결과 얻길 바라신다.
화이팅!
화이팅!